이런 식으로 서성이는 게 아니었다. 서광일. 11월 저녁 버스 정류장 앞이었다. 겨울이 도착하는 소리를 다급하게 들었다. 사람들은 버스가 멈추는 지점을 향해 달렸고 몇 개의 얼굴들이 확대되었다가 사라졌다. 부모와 자식은 간단명료하게 이별 연습을 하고 남편과 아내는 무관심을 들키지 않으려고 애쓴다. 사라지지 않으려고 별의별 짓을 다 했다. 어머니는 수술한 사실을 감추려고 전화기를 꺼놓았다. 아버지는 원래 아픈 데다 원체 말이 없다. 이 계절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돈이다. 다가올 인생이 끊임없이 12월만 반복될 것 같아서 두툼하고 견고한 외투를 입은 자들만 훔쳐보았다. 사람들은 어깨에 맨 근심을 붙잡고 버스에 올랐다. 어떤 추측도 인과관계도 분명하지 않았다. 사람들 사이에 섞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날 조심스레 지워버린 게 분명했다.